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강훈식입니다. 오후 논평, 현안 논평 잠깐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오늘 청와대에서 임종석 비서실장이 인사청문회 관련된 입장 밝힌 것에 대해서요, 입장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과거의 기준이 아닌 새로운 대한민국의 내일에 맞는 인사청문회 새 기준을 만들 때이다. 청와대가 5대 인사원칙 위배 논란과 관련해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에 미치지 못한 점에 대해 죄송하다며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더 낮은 자세로 국민을 섬기고 야당과 진솔한 소통에 힘을 기울여 국정을 이끌어가겠다는 것이며, 이는 문재인 정부가 국민 여러분께 임하는 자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병역 면탈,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위장 전입, 논문 표절 등의 5대 인사 원칙의 취지가 훼손되지 않도록 검증하고 있지만 인수위 없이 출범한 한계에 따른 부족함을 겸허하게 고백했습니다. 과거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도 위장전입 문제를 이유로 인사에 비협조적인 모습을 보였던 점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반대를 위한 반대와 낡은 기준이 아닌 새로운 대한민국의 내일을 열 수 있는 새로운 기준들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앞으로의 인사청문회에 있음에 새로운 기준에 맞는 엄격함이 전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청와대의 책임있는 사과와 고백은 미래를 위한 인선 기준을 잡자는 것입니다. 이에 국회도 맞춰가야 합니다. 국회 인사청문회 절차를 예정대로 진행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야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국정을 안정화시켜 국민들의 답답함과 불안함을 덜어드려야 하는 절박함, 새 정부가 인수위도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당장 내각 구성에 대한 시급한 상황들을 고려해 주십시오. 야당은 새로운 청와대 국회 관계를 가로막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야당과 소통하며 국정을 운영해 나가겠다는 문재인 정부의 자성에 화답하는 넉넉하고 품격 있는 정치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금 전에 있었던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 발표와 관련돼서 국민의당 원내대변인 논평을 냈는데 온마이크 브리핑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여러분께 발표를 하겠습니다. 국무총리 지명자를 포함한 문재인 정부 고위직 지명자들이 계속되는 위장전입, 병역 면탈 의혹과 관련돼서 청와대 임종석 비서실장이 내놓은 해명은 국민이 전혀 납득할 수 없는 궤변에 불과하다고 규정합니다.
임종석 실장은 선거 캠페인과 국정 운영이라는 현실의 무게가 기계적으로 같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양해를 구한다고 했습니다. 빵 한 조각, 닭 한 마리에 얽힌 사연이 모두 다르듯이 관련 사안도 들여다보면 성격이 다르다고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선거운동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제시한 5대 비리 고위공직자 배제 원칙은 국정 운영에 적용할 수 없는 캠페인용 공약이었음을 인정하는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은 또 후보자가 가지고 있는 자질과 능력이 관련 사실이 주는 사회적 상실감에 비춰 현저히 크다고 판단될 때 관련 사실 공개와 함께 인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자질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5대 비리 고위공직 원천 배제 원칙은 계속 무시하겠다는 것인지 다시 한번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위장전입이나 병역 면탈이 주는 사회적 상실감이 그들의 자질에 비해서 크지 않다는 것은 누가 결정하는 것입니까? 또 빵 한 조각, 닭 한 마리에 얽힌 사연이 어떻게 다른지를 판단하는 기관은 오직 청와대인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공감을 얻기보다는 더욱더 실망하게 하는 궤변 수준의 해명을 비서실장을 통해 내놓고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태도로는 이번 사태를 매듭 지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다시 한번 공약 당사자인 대통령의 진솔한 해명을 요구합니다. 5대 비리 고위공직 원천 배제 원칙은 수정된 것입니까? 고수하는 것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자유한국당의 정용기 원내수석대변인입니다. 임종석 실장의 브리핑과 관련해서 그리고 김이수 헌재소장 임명 동의와 관련해서 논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변명이 아닌 명확한 인사 기준을 제시해야 합니다. 오늘 임종석 비서실장의 인사 기준에 대한 입장 발표는 일방적으로 독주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사회적 상실감이라고 하는 모호한 명분을 앞세워서 5대 비리 관련자라도 자질과 능력이 있는 경우에는 임명을 강행하겠다라고 했고, 이것은 한마디로 정권 입맛에 맞춘 고무줄 잣대로 인사를 하겠다라는 정치적 꼼수라고 보여집니다.
더욱이 인사 발표는 대통령이 직접 하고 변명은 비서실장을 앞세워 어물쩍 넘어가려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태도입니다. 이런 입장 발표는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문 대통령은 5대 원칙을 스스로 파기한다는 것인지 차후 예정된 청문회에 앞서서 분명한 인선 기준을 직접 제시해야 합니다. 인사 문제에 있어서 모든 책임은 문 대통령에게 있음을 분명히 밝히는 바입니다. 다음은 김이수 헌재소장 임명 동의와 관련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헌법 수호 책무에 대해서 그 인식을 새롭게 할 것을 촉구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임명 동의안에서 그 지명 배경으로 통진당 해산 반대, 전교조 법외노조 규정 반대 등을 꼽으며 국가 권력의 남용을 견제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존중하는 의견을 개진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대통령의 이와 같은 태도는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헌재의 결정을 무시하는 듯할 뿐만 아니라 대통령의 헌법 수호 책무를 부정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김이수 헌재소장 임명 동의안에 나타난 문재인 대통령의 인식에 심각한 우려를 표하며 헌법 수호 책무에 대한 명확한 입장 표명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바른정당 대변인 오신환입니다. 예, 청와대에서 발표한 그 인사원칙 위배 사과 및 해명에 대한 바른정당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낙연 총리 후보자의 위장전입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문 대통령 스스로 공약한 내용을 위반한 이번 총리 후보자 지명은 비난받아 마땅하다. 바른정당은 국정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의도적인 발목 잡기는 하지 않겠다고 했으나 선례를 남기는 경우 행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 추락 및 고위공직자의 도덕적 해이를 방지할 수 없는 만큼 우리 당 바른정당은 대통령의 사과와 대안 제시를 요구하였던 것이다. 임종석 비서실장의 선거 캠페인과 국정운영의 현실은 기계적으로 같을 수 없다는 해명은 납득하기 어렵다. 선거용 인사원칙이 따로 있고 청와대용 인사원칙이 따로 있다는 말인가?
문 대통령이 당선된 데에는 이러한 공약을 보고 지지한 국민들이 많을 것이다. 그럼에도 무자르듯 당선된 지 보름밖에 안 된 상황에서 대국민 공약인 인사 원칙을 적용하기 어렵다고 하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그리고 인사 발표를 할 때에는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통큰 행보를 보이면서 왜 인사 원칙 위반한 것에 대해서는 비서실장을 내세우는지 묻고 싶다. 직접 해명하고 솔직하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 소통하겠다는 대통령의 올바른 모습이다. 그리고 당장 총리 인준 동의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바른정당은 향후 내각 인준 시 인사원칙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청와대의 정확한 입장을 요구한 바가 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책이 없고 어느 때보다도 높은 도덕적 기준을 갖고 검증을 하고 있다고 말했을 뿐이다. 이 말은 매번 상황에 따라 인사에 있어서 고무줄 잣대를 적용하겠다는 것과 다름없다. 더욱이 총리는 국무위원 제청권을 가진 사람인데 이번 사안을 그냥 넘긴다면 위장전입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어떠한 기준을 갖고 처리를 할 것인지도 불분명하다. 따라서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인사 원칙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과 향후 재발방지 대책 등에 대해 국민들께 소상히 밝히는 것이 도리라는 점을 말씀드린다.
과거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도 위장전입 문제를 이유로 인사에 비협조적인 모습을 보였던 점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반대를 위한 반대와 낡은 기준이 아닌 새로운 대한민국의 내일을 열 수 있는 새로운 기준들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앞으로의 인사청문회에 있음에 새로운 기준에 맞는 엄격함이 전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청와대의 책임있는 사과와 고백은 미래를 위한 인선 기준을 잡자는 것입니다. 이에 국회도 맞춰가야 합니다. 국회 인사청문회 절차를 예정대로 진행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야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국정을 안정화시켜 국민들의 답답함과 불안함을 덜어드려야 하는 절박함, 새 정부가 인수위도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당장 내각 구성에 대한 시급한 상황들을 고려해 주십시오. 야당은 새로운 청와대 국회 관계를 가로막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야당과 소통하며 국정을 운영해 나가겠다는 문재인 정부의 자성에 화답하는 넉넉하고 품격 있는 정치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금 전에 있었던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 발표와 관련돼서 국민의당 원내대변인 논평을 냈는데 온마이크 브리핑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여러분께 발표를 하겠습니다. 국무총리 지명자를 포함한 문재인 정부 고위직 지명자들이 계속되는 위장전입, 병역 면탈
뜻을 밝혔습니다. 더 낮은 자세로 국민을 섬기고 야당과 진솔한 소통에 힘을 기울여 국정을 이끌어가겠다는 것이며 이는 문재인 정부가 국민 여러분께 임하는 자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병역 면탈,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위장 전입, 논문 표절 등의 5대 인사 원칙의 취지가 훼손되지 않도록 검증하고 있지만 인수위 없이 출범한 한계에 따른 부족함을 겸허하게 고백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강훈식입니다. 오후 논평, 현안 논평 잠깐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오늘 청와대에서 임종석 비서실장이 인사청문회 관련된 입장 밝힌 것에 대해서요. 입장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과거의 기준이 아닌 새로운 대한민국의 내일에 맞는 인사청문회 새 기준을 만들 때이다. 청와대가 5대 인사원칙 위배 논란과 관련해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에 미치지 못한 점에 대해 죄송하다며 사과의